이 시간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기를 다짐하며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사랑을 부어주세요. 예수님 사랑을 부어주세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날 통해 그 사랑 전해지도록. 사랑이 필요한 모든 곳으로 예수님 눈물이 고인 곳으로 보잘것없지만 내 인도해요. 예수님 사랑을 채워주세요. 작고 작은 나를 통해 주님이래요. 내가 가진 빛은 아주 작은데 내가 너를 통하여 큰 빛을 비추리. 어두운 땅 모두 환하게 되리라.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에 나를 사용해 주세요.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에 나를 사용하세요. 작고 작은 나를 통해 빛이 밝혀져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너를 통해 이 세상이 변하게 되리. 주님 사랑과 평화 기쁨의 땅으로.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에 나를 사용해 주세요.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해 나를 사용하세요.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따라 기도 시간입니다. 따라 읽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 살고 싶어요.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하나님께서 돌보라고 하신 사람들이에요. 배울 말씀, 신명기 24장 17절에서 22절 말씀. 새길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아멘. 말씀 똑똑. 하나님께서 돌보라고 하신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명령하셨어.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 사람들은 누굴까? 오늘은 어디서 자야 하지? 아휴. 집이 없이 돌아다니며 자는 아저씨예요.
나는 누가 돌봐주지?
아빠, 엄마가 없는 어린 친구들이에요.
꼬르륵, 배가 고파.
돈이 없어 먹을 것을 살 수 없는 아줌마예요. 얘들아, 저 불쌍한 사람들을 꼭 도와줘야 해. 집이 없고 돌봐줄 사람도 없고 돈이 없는 사람들이 배가 고프지 않도록 너희가 도와줄 수 있어. 나무의 열매들을 남겨주고 땅에서 나는 채소들도 남겨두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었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와주라고 명령하신 이웃들은 누구일까요? 성경 공부 교재 그림 속에서 찾아보세요. 하나님은 집이 없는 나그네, 돈이 없어 먹을 것을 구할 수 없는 아줌마, 아빠, 엄마가 없는 어린 친구들과 같은 어려운 이웃들을 꼭 도와주라고 하셨어요. 그럼 말씀을 정리하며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려운 이웃과 친구들을 도와주라고 명령하셨어요. 좋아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말씀대로 승리하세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돌봐주라고 말씀하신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내는 약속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겠어요. 선생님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겠어요. 어린이들 함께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겠어요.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